순열 색칠하기 중급 문제 해설 강의를 시작하겠습니다. 자, 이 문제가 뭐 하는 거야? 색을 칠하는 문제죠. 그죠? 그러면 색을 칠하는 건 이제 순열이에요. 왜냐면 여기에 흰색 칠할 때나 여기 빨간색 칠했어. 빨간색 칠하고 흰색 칠하는 거나 같아 틀려? 틀리죠. 자, 색칠하기는 뭐다? 순열이야. 순열은 두 가지가 있죠. Permutation n의 R과 파이의 n의 R 있죠. 그럼 색칠하기 부분은 이쪽으로 가면 편해. Permutation n의 R이야. 됐죠? 그럼 이 바로 이 공식을 쓰면 좋은데 공식이 안 돼. 예를 들어서 내가 색을 이렇게 칠한다. 자, 네 개의 영역이 있어. 만약에 이런 식으로 뭐 이렇게 쪼갰다 보세요. 여기는 이렇게 쪼개 볼까요? 네 개 영역이 있는데 여기에 네 가지 색을 칠한다. 서로 다른 네 가지 색을 칠해. 됐죠? 그럼 여기 올 수 있는 거 네 가지, 세 가지, 두 가지, 한 가지야. 그러니까 뭐가 돼? 바로 공식 쓰면 돼. Permutation n의 R 바로 공식 쓰면 돼, 안 돼? 이런, 이런 경우는 공식을 쓰면 되는 거야. 근데 여기에 조건이 달라붙어요. 조건. 조건이 뭐가 달라붙느냐? 경계선에는, 경계선에는 무슨 색? 같은, 첫 번째 일 번. 같은 색을 칠할 수 없다. 어디? 경계선. 됐죠? 어? 여기까지는 딱 맞아. 근데 두 번째 조건이 있어요. 자, 중복을 허락해서 칠할, 칠할 수 있다. 이렇게 달라붙어 안 붙어? 달라붙죠. 이 조건이 복잡하다 보니까 색칠하기에 대한 뭐가 개념이 서야 돼, 안 서야 돼? 개념이 서야 되겠죠. 그 개념은 카페에 제가 색칠하기 원리, 색칠하는 방법 원리 한번 쳐보세요. 아주 자세하게 나왔어요. 제가 그 원리를 여기에다 한번 적용을 한번 해볼게요. 자, 몇 가지 색이야? 다섯 가지 색이 있는가 봐. 다섯 가지, 다섯 개의 국가에 다섯 가지 색을 칠하는데 그 중에 네 개의 색을 사용해서 칠하는데 일단 네 개의 색 선택부터 해야 되겠죠. Combination. 다섯 개 중에 네 개 택해야 돼. 오, 다섯 가지야. 다섯 가지 방법이 있는 거야. 자, 나는 이제 네 개의 색을 이 다섯 가지 지역에 칠해야 돼, 안 칠해야 돼? 칠해야 돼. 그러면 자, 여기 보세요. 사용해서 오 개의 색, 오 개 국가에 칠할 때 구분되게 칠한다. 지금 보세요. 같은 색은 칠할 수가 없어. 프랑스의 흰색 칠하고 독일의 흰색 칠하면 국경이 돼야 안 돼? 안 되겠죠. 나라 구분이 안 되겠죠. 선 그는 건 그냥 그놓은 거예요. 나라 구분이 안 되겠죠. 그죠? 그러니까 경계선에는 다 서로 다른 색을 칠해야 되고, 그 다음에 몇 가지 색을 칠할 수 있어요? 없어요? 있죠? 그러면 여기에 만약에 세 가지 색 칠할 수 있냐? 여기 만약에 흰색 칠했어. 그럼 여기는 경계선이니까 빨간색 칠했어. 그죠? 자, 여기 노란색 칠했어. 그 다음에 여기 흰색 칠했어. 빨간색 칠했어. 세 가지도 칠할 수 있겠죠. 그럼 이걸 따져야 돼. 세 가지 칠하는 방법, 네 가지 칠하는 방법, 두 가지도 칠할 수 있나 확인해 봐야 돼. 근데 여기 정해놨어. 네 가지 색을 반드시 칠하래. 그럼 이런 거는 신경 쓸 필요 없어. 난 네 가지 색만 칠하면 되는 거야. 돼야 안 돼? 문제 파악이 됐죠. 그러면 이제 네 가지 색을 칠할 때, 자, 이미 네 개, 다섯 개에서 네 개 뽑는 오가 있어. 곱하기. 돼야 안 돼? 되죠? 그러면 이제 네 가지 색을 칠하는 방법을 해야 돼. 지역은 다섯 개의 지역이야. 그래서 자, 잘 보세요. 왜 순열을 쓰는가 여기 한번 적용을 해볼게. 자, 내가 이거 프랑스를 그냥 A 지역, B 지역, C 지역, D 지역, E 지역이라고 놓게. 자, 같은 색을 칠할 수 있는 건 경계선이 아니니까 A하고 뭐야? E는 같은 색 칠할 수 있죠. 되죠? A하고 E. 그 다음에 B하고 뭐 있어? B하고 D도 같은 색 칠해 안 칠해? 같은 색 칠하죠. 그러면 자, 이 경우 보세요. A하고 E, E가 같은 색 칠하면 그냥 E가 없다고 생각하세요. 그럼 E가 없으면 몇 개? A, B, C, D죠. 여기에 서로 다른 색 칠하는 거랑 똑같죠. 네 가지 색을 칠하니까 몇 팩? 사 팩이야. 됐죠? 그러면 네 가지 색 칠한 다음에 여기가 흰색이면 여기는 흰색 그딱 붙여주면 돼. 그러니까 요 방법은 몇 가지야? 곱하기 한 가지에 불과하다는 얘기야. 그럼 얘도 있고 또 얘도 있죠. 이런 게 몇 개? 두 개가 있죠. 그래서 이렇게 곱하니까 얼마야? 십 곱하기 사 팩이 이십사죠. 그러니까 얼마다? 이백사십 가지다. 이렇게 답을 구하면 되겠죠. 그래서 자, 색칠하기 부분 원리 부분은 요 카페에서 거기에 보면 칠하는 방법 세 가지일 때 네 가지일 때 확 틀려요. 이거 선 구분하는 것도 알아야 되고, 지금같이 이렇게 뭐 네 가지 딱 정해주니까 쉬웠어 안 쉬웠어? 쉬웠죠. 그러니까 그런 것까지 있죠. 한번 원리 부분에 확인 한번 해보세요.